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은행마루 농원입니다. 자, 오늘 자, 생유자. 자, 농부님, 이게 직접 만든 수제 유자청인데요. 이거를 저기 보시면은 시중에 유자를 요즘 뭐 전라남도 쪽에 고흥 쪽도 유명하고 남해안 제주도에도 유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 그때 예, 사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킬로요. 오 킬로그램에 사만 얼마, 사만. 예, 예, 예.
근데 처음에 유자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유자가 오면은 일단은 쌀가루가 있으면 쌀가루를 좀 풀어, 없으면 쌀뜨물로 해도 되고요.
유자? 예, 예.
쌀, 예, 쌀가루가 있으면 쌀가루를 물에다 좀 푸세요.
쌀가루요. 예, 예.
이게 잠길 정도로 풀어, 좀 한 네다섯 숟갈 풀어가지고 물을 다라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얘 유자를 담그세요.
예, 예. 예.
아, 네.
아, 그러면 쌀가루나 쌀, 저기, 쌀뜨물을 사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쌀뜨물. 네네네네. 네. 그러면 얘를 반을 갈라서 속에, 속에 이제 알맹이, 얘 알맹이가 있잖아요.
예, 변반 가른 다음에 씨앗을 다 빼야 되는군요, 씨앗을. 예.
알맹이를 일단 다 빼고 껍데기만 쏘세요.
아, 어, 예, 예.
그런 다음에 알맹이를 다 씨를 빼고 또 같이 넣으면 되더라고요.
알맹이 왜냐면 저희 이제 농부님이 저기 이거 사, 그 사서 구입해서 먹으면 좀 배 아프다, 배가 좀 아픈 경우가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만들려고 유자, 수제, 유자를 직접 사왔거든요. 생유자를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이거 아마 키로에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우리 몇 킬로였죠, 유자가? 농부님?
이게 오 킬로그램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 사만 얼마, 사만.
오 킬로그램에 그때 예, 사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거 가격별로 또 농가, 뭐 아시는 농가 있으면 가격별로 약간 상이하니까 그렇게 하고 인터넷으로 싱싱한 유자를 구입하면 되는데, 저희는 고흥산, 전남 고흥산 유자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직접 수제로 만들었는데 만드는 방법이, 농부님 이거 한번 저기 안에 보시면은 이게 예, 이런 식으로 설탕을 해서 일단은 저 설탕 절임을 해 놓은 거죠.
오해를, 예.
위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농부님 그러면 이거를 할 때 처음에 유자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네, 네. 네. 아, 유자가 오면은 일단은 쌀가루가 있으면 쌀가루를 좀 풀어, 없으면 쌀뜨물로 해도 되고요.
유자? 예, 예.
쌀, 예, 쌀가루가 있으면 쌀가루를 물에다 좀 푸세요.
쌀가루요. 예, 예.
이게 잠길 정도로 풀어, 좀 한 네다섯 숟갈 풀어가지고 물을 다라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얘 유자를 담그세요.
예, 예. 예.
아, 네.
아, 그러면 쌀가루나 쌀, 저기, 쌀뜨물을 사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쌀뜨물. 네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농약이나 뭐, 미, 여, 여기 다른 이물질이 다 이제 제거된다 하더라고요.
예. 아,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뭐 보통 저기 뭐야, 저기 과일 세척용 세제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베이킹 파우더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래도 돼요. 예. 그, 그런 다음에 또 한번 싹 씻은 다음에 또 식초물을 해가지고 식초를 좀 이제 뭐 한 네다섯 숟갈 또 넣고 물을 이렇게 달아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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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잠길 정도로 해가지고 또 한, 한 시간 정도 담궈놔요.
아, 예, 예.
유자를.
음,
담궈놨다 다시 씻어서 유자가 싹 마르면, 예, 그 쏠아서 씨를 빼고, 예, 쏠아가지고 이렇게 설탕을, 음, 음, 예.
예, 예. 어, 그러면은 이거 하실 때 보통 이제 거기 겉에 혹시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제 귤처럼 왁싱 처리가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반짝반짝 빛나게.
근데 이거는 그게 처리가 안 된 거라.
예, 요거는 이제 보면은 딱 눈으로 구별이 됩니다.
예, 예.
요거는 산지에서 직접 제가 왁싱 처리 안 된 걸로 가지고 왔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왜냐면 우리가 이제 껍-, 껍질째 먹는 거다 보니까, 예, 예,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서 한 이중 세척을 저희는 했습니다.
깨끗해야 되니까. 예, 예.
또 농약이 걱정되시면 무농약이나 유기농 유, 유, 그 유자도 있더라고요.
유자를 사도 돼요.
그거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싹 씻은 다음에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키친타올로,
얘, 얘를, 이, 예, 예, 키친타올로 뭐 다 닦은 다음에 얘를 반을 갈라서 속에, 속에 이제 알맹이, 얘 알맹이가 있잖아요.
예, 예, 변변 가른 다음에 씨앗을 다 빼야 되는군요. 씨앗을. 예.
알맹이를 일단 다 빼고 껍데기만 쏘세요.
아, 그, 예, 예.
그런 다음에 알맹이를 다 씨를 빼고 또 같이 넣으면 되더라고요.
알맹이도 다시 넣어요, 여기다?
수, 여, 여 씨는 버리고 속에 껍데기가 있잖아요.
예. 예.
또 그 씨 안에 그 껍데기는 넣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약간 이제 귤피, 굴, 저기, 그 겉껍질이 있고 속에 내피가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건 집어넣는데, 시중에 이제 유자, 수제 유자청을 사 먹어 보면은 씨까지 다 포함이 돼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네. 네네. 음. 아, 씨는 넣으면 쓴맛이 나요.
예, 쓴맛이 나죠.
네, 네네.
그래서 농부님은 싹 빼고, 그렇게 하면 양이 좀 폐기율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해서 이거 써시는데 오 킬로그램 써시는데 좀 손, 좀 시간이 걸리셨죠?
네. 네, 네. 한, 한 시간 좀 더 걸렸어요.
왜냐면 이거 손으로 일일이 다 써시다 보니까.
걸렸어요. 예, 썰어야 되니까.
요즘에 뭐 기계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거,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써신 다음에 이제 이거는 백설탕인가요?
응,
황설탕인가요? 유기농 설탕인가요? 뭔 설탕을 사용했죠?
예. 황설탕을, 노란 설탕, 예, 그걸 했어요.
아, 노란 설탕.
예.
아, 백설탕도 상관은 없는데,
없는데, 원래는 백설탕으로 하는 게 좋은데, 우리가 먹는 거니까, 그래도 백설탕보다는 여기, 예, 예.
예, 예, 예. 그나마 좀 이제 건강을 좀 생각하셔가지고, 아니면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게 좀, 예, 그래서 노란 설탕을 했어요.
저 유기농 설탕도 있고 시, 시중에 자일로스 설탕도 있고, 그러니까 기호에 따라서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시면 기호에 따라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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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비율은 어떻게 넣었죠? 설탕 비율은?
비율을 원래 일 대 일로 넣으라고 여기 완, 여기 뭐요, 했는, 예, 그런데 저희는 저희가 먹는 거라서 일 대 일로 안 넣고, 예, 예, 그거 해서, 예, 예, 덜 넣었어요.
예, 예, 레시피상은 그런데, 음, 너무 단 거는 좀, 좀 아무래도 안 좋으니까, 예.
음, 얘, 얘가 사 킬로그램면은, 알, 여기 썰은 게 사 킬로그램면은 우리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
어, 그러면 비율이? 예, 예. 아, 이거 유자 썰은 게 다 해서, 그러니까 씨 포함해서 사 킬로그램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네, 네, 네. 아니, 씨 빼고.
씨, 씨 빼고 사 킬로그램면 우리는 설탕은 한 황설탕 삼 킬로그램 정도 넣으셨습니다.
예, 예, 예. 삼 킬로그램. 네, 네, 네.
사 대 삼 비율로 넣으신 다음에 이거를 섞었나요?
예. 더, 예, 섞었어요.
아니면 어떻게? 아, 한 번에 다라에 넣고 썰은 유자랑 같이 섞은 다음에 여기 집어넣군요.
예, 예, 섞어가지고. 네네.
그리고 메뉴에다가는 설탕을 다시 넣었나요?
네, 네, 덮었어요.
왜냐면 메뉴에 이게 물이 생기거나 공기 접촉이 심하기 때문에 예, 곰팡이가 잘 피거든요.
예, 예, 그러면 혹시, 네네, 곰팡이가 필까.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선선한 베란다에 며칠 정도?
한 삼, 한 삼, 사 일 내비뒀다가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네. 바로 넣으시면 안 되나요?
별에 넣으면 얘가 좀 그거 하다고 이제 좀 삼, 사 일 이렇게 얘가 좀 숙성이 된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셨다가 뭐 한 달 있다 드시면 더 좋고 한 삼 일 만에 드셔도 괜찮더라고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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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있다가 맛이 들 때. 아, 괜찮대.
네네.
직접 한번 드셔보셨나요?
네네. 먹어봤어요.
보니까 시중에 파는 유자랑 비교하면 어떠신가요? 직접 만드셨는데.
단맛이 좀 덜해서 그렇지 그래도 이게 얘가 우리가 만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향도 그렇고, 왜냐면 시중에 파는 거는 좀 만든 지 조금 돼가지고 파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작년 거 파는데도 물론 저 사 먹어도 봤는데 확실히 바로 해서 이렇게 좀 담가 놨다가 신, 한, 올해 햇 유자로 담근 게 신선한 맛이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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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감기 예방에도 좋고, 유러, 유자가 비타민씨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게 평소에 이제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또 꿀과 섞어서 드셔도 되거든요.
그렇죠.
예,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 겨울에는 저 전라도 지방에서는 이제 마을별로 이렇게 해서 저기 만들어가지고 독거 노인분들한테 하나씩 이제 봉사 차원에서 나눠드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쉽게 이런 병 같은 거는 어떻게 구입하셨나요?
네, 인터넷으로 사서 이 한 병 하나에 어, 아우, 산지 오래돼서 예, 얼마인지는 잘 네네, 네네,
이건 한 병에 얼마 정도 할까요? 아, 이거 간단합니다. 이거 피클병인데, 예, 이거 간단하니까 이거 사실 때 병 한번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말, 물기 없게 말린 다음에 하시면 좋고, 그리고 곰팡이 예방하려면 이거를 드실 때 이제 물기가 없는 스푼으로 푸셔가지고 드시고, 아니면 소량만 덜어갖고 드시고, 그리고 이제 설탕량이 주로 적으면은 곰팡이가 피기 쉽거든요.
네네. 말린 다음에 예,
그리고 방부제를 전혀 넣지 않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적당량 만드셔갖고 넣어놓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우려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유자가 안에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자, 여러분 한번 푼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 설탕을 살짝 옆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유자가. 야, 한번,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이거 하나, 하나만 해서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네, 예, 맛을 좀 보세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주 먹음직스러운데, 아우, 유자가 향이 아주 뭐 향긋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안전하게 또 어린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수제 수제청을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모과도 그렇고요, 에, 매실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드시면 네네, 모과도 그렇고 예.
감기 예방에도 그렇고. 그래서 달다 싶으면은 약간 설탕 비율을 줄이든가 아니면 추후에 넣고, 왜냐하면 설탕 비율을 너무 줄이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추후에 차 타실 때 꿀이나 이런 걸 잠깐 예, 첨가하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꿀이나 예, 예,
왜냐면 여기서 설탕 비율을 줄이면 곰팡이 필 확률이 있어가지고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예, 그러니까.
이상 은행마루농원이었고요. 자, 이십삼 년산 핵 유자로 만든 수제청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미 작업을 해갖고 미처 못 찍었는데 기회가 되면 이제 전 과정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